기존에 알려진 에키드나의 스토리는 과거 카제로스의 총애를 받는 아브레슈드를 질투한 에키드나가 자신의 수하인 하급악마 비아키스를 이용해 카제로스와 아브레슈드의 사이를 이간질하려 했지만 비아키스의 배신으로 인해 계획을 실패하고 오히려 자신이 비아키스에 의해 목이 잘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레슈드는 비아키스를 새로운 욕망 군단장으로 추천하며 하급 악마였던 비아키스가 욕망 군단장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 기존에 알려진 에키드나와 비아키스에 대한 스토리였습니다. 하지만 카멘 쇼케이스에서 금강선 본부장님은 에키드나와 비아키스에 관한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하게 됩니다.
욕망군단장, 그 다음엔 여러분들이 욕망군단장과 붙었죠. 원래 욕망군단장은 에키드나였습니다. 에키드나였지만 비아키스가 점점 심연의 매력에 빠지면서 카제로스 옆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계속 모략을 일으켜 에키드나를 죽이고 맙니다. 사실 에키드나라는 캐릭터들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소개시켜드린 적은 없지만 에키드나는 페트라니아에서도 가장 강력한 군단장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급 악마인 비아키스가 에키드나를 물리쳤을까요?
금강선 본부장님은 에키드나가 아브레슈드를 질투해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닌 비아키스가 점점 심연의 매력에 빠지게 되며 카제로스의 옆에 가고 싶어 했고 에키드나의 자리를 빼앗고자 모략을 일으켜 에키드나를 죽음에 이르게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존에 알려진 정보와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려준 금강선 본부장님은 어떻게 하급 악마였던 비아키스가 페트라니아 최강의 군단장이었던 에키드나를 죽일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추후에 등장할 스토리를 기대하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에키드나 레이드가 나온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에키드나와 비아키스에 관한 추가적인 스토리는 나오지 않았고 에키드나 후일담에서 깜짝 등장한 모르페 역시 일 년이 지났지만 새로운 소식조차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에키드나에 관한 숨겨진 스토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에키드나 레이드 구성을 보면 일 관문은 다르키엘, 그리고 이 관문은 에키드나입니다. 이때 당시 에키드나는 카제로스의 편에 서기 전에 등장한 레이드이기 때문에 악마군단 소속이라고 볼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르키엘 또한 실린 출신의 해적으로 악마군단 소속이 아니며 그저 에키드나의 욕망에 매혹당해 모험가와 싸우다 죽음을 맞이한 인물입니다.
즉, 에키드나 레이드는 카제로스 레이드임에도 불구하고 카제로스의 부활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레이드였습니다. 그리고 에키드나 레이드에는 특별한 업적이 존재하는데 이 관문 시작 전 특정 거울을 클릭하면 에키드나의 다음 컬렉션 일 호로 모험가의 이름이 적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키드나는 모험가를 자신의 다음 컬렉션 일 호로 지정할 정도로 관심을 갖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에키드나는 이런 관심을 모험가에게 보여줬습니다.
피어나고 지고 진 것은 이내 다시 피어나고 그것은 이치를 따르는 일인 동시에 거스르는 일이기도 하단다. 그리하여 죽음은 혼돈인 동시에 질서일 수도 있지. 그리하여 나는 네가 더욱 궁금해지는구나. 그 끝을 마주했을 때 어떤 길을 걸을지 말이다.
쿠르잔 북부 스토리를 통해 심연은 죽음의 세계이며 심연이 탄생한 계기는 과거 이그하람이 아크라시아를 침공했을 때 루페온이 가진 질서의 힘과 이그하람이 가진 혼돈의 힘이 부딪히며 차원의 균열이 생겼고 전쟁에서 발생한 수많은 죽음을 만나며 질서와 혼돈이 합쳐진 심연이라는 새로운 차원이 탄생했다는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에키드나는 쿠르잔 북부 출시 육 개월 전에 이미 유저들에게 죽음은 혼돈인 동시에 질서일 수도 있다는 말을 하며 심연에 대한 단서를 알려준과 동시에 질서와 혼돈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모험가를 자신의 컬렉션 일 호로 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에키드나 레이드를 보면 쿠크세이튼과 비슷하게 모험가를 죽이기보단 모험가를 시험하는 장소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에키드나는 자신이 싸우면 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모험가에게 자신의 힘을 시험하고 시험을 통해 모험가가 가진 힘을 보며 감탄했기 때문입니다.
이러리라 예상은 했단다. 그래도 감탄하게 되는구나. 내게 이리 닿은 이는 정말이지 오랜만이야.
에키드나가 모험가를 시험한 이유는 카제로스에게 맞설 수 있는 인물인지 확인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하며 추후에 에키드나가 카제로스를 배신하고 모험가와 함께하기 위해 모험가를 테스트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쿠크세이튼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에키드나는 정말로 카제로스를 배신할까요?
에키드나는 모험가에게 나는 죽음에 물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죽음에 물들지 않는단다.
죽음에 물들지 않는다. 단순하게 보면 과거 비아키스에 의해 죽음을 맞이한 에키드나가 다시 부활했기 때문에 자신이 살아 돌아왔다는 뜻이 될 수도 있지만, 다르게 해석해보면 에키드나가 말하는 죽음은 자신의 죽음이 아닌 카제로스의 심연을 뜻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연은 죽음의 세계이고 카제로스는 심연을 다스리는 죽음의 신입니다. 즉, 에키드나가 말한 죽음에 물들지 않는다는 말은 카제로스의 편에 서지 않겠다는 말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카제로스는 현재 모험가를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에키드나는 모험가를 자신의 컬렉션 일 호로 정했기 때문에 모험가를 위협하는 인물이 아닌 모험가를 도와줄 가능성이 높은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에키드나는 어쩌면 카제로스를 배신하고 모험가의 편에 설 가능성이 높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비아키스 후일담에서 공개된 스크립트를 보면 비아키스가 소환한 욕망의 줄기에 갇힌 에니치의 무인들을 구해줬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에키드나가 만약 카제로스의 예언을 돕고 싶었다면 에니치의 무인들을 구해주지 않았겠지만 에키드나는 에니치의 무인들을 구해주며 비아키스의 계획을 방해했습니다. 물론 에키드나가 자신을 배신하고 욕망 군단장의 자리에 오른 비아키스가 마음에 들지 않아 방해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에키드나에 관한 추가 스토리에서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에키드나 후일담 북미 컷신을 보면 한국과 조금 다른 대사가 있습니다. 한국 서버에서 아브레슈드는 에키드나에게 카제로스님께서 찾으신다 라고 말했고,
카제로스님께서 찾으신다.
에키드나는
역시 그분은 다 알고 계시는구나. 그렇지 않아도 찾아뵐 준비를 마친 참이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사가 북미 서버에선 Of course, he knows everything. Is that all you have to say to me? 라고 나옵니다. 한국 서버의 대사는 예상대로 카제로스는 에키드나의 부활을 알고 있었고 에키드나 또한 그런 카제로스를 만날 것을 예상했다는 느낌이지만 북미 서버는 뭔가 냉소적이고 비꼬는 듯한 느낌이 드는 대사입니다. 특히 Of course, he knows everything 이 대사는 카제로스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에키드나가 비꼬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한국 서버의 대사인 그렇지 않아도 찾아뵐 준비를 마친 참이야 라는 대사가 북미 서버에선 Is that all you have to say to me? 번역하면 할 말은 그게 전부야? 라고 바뀐 것을 보면 북미 서버의 에키드나는 뭔가 카제로스를 자신의 상관으로 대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물론 번역과 의역 과정에서 해당 국가의 감성에 맞게 대사가 조금씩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겠지만 확실히 북미 서버의 대사를 보면 에키드나가 카제로스를 배신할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Kazeros wishes to have a word.
Of course. He knows everything. And is that all you have to say to me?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에키드나의 배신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에키드나는 모험가에게 그 끝을 마주했을 때 어떤 길을 걸을지 궁금하다고 말했고 너의 다음 발걸음에도 내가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모험가가 선택한 길을 에키드나 또한 함께 걷겠다는 뜻으로 해석되며 에키드나가 말한 그 끝은 시즌쓰리의 부제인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다시 말해 카제로스의 죽음 이후 모험가의 선택을 뜻한다고 생각합니다. 에키드나의 첫 등장부터 현재까지 꽤 긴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에키드나가 어떻게 하급 악마인 비아키스에게 죽음을 맞이했는지에 대한 의문과 에키드나가 어떤 방식으로 죽음에서 돌아왔는지에 대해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만들던 도중에 전재학 디렉터님께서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주셨는데요. 스토리 관련 내용은 없었던 관계로 종막 이전에는 에키드나를 비롯해서 특별한 스토리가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막 레이드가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기대하게 만드셨는데 빨리 종막이 출시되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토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